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근처에 사는 20대 초반 건장한 청년입니다. 앞으로 음체 쓸 거임. 난 똑부러지는 도시남자니까. 난 글씨체도 고딕체를 제일 좋아라함. 시간은 거슬러 작년 1월이었음. 나는 삼수까지 해가며 원하던 의대에 합격함. 합격 발표가 나자 친척과 친구들이 나를 띄워줌. 나 상당히 기뻤음. 기쁨을 온몸으로 느끼며 긍정적으로 삶을 살던 중 충청남도 어느 도시에서 치과를 하시는 이모부께서 친척 동생 과외를 하라고 부르심. 이모부, 나랑 같은 학교 같은 과임. 이모도 학부모회에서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셔서 내려오기만 하면 돈방석에 앉혀준다고 날 꼬심. 나는 튕겼지만 대충 계산해봐도 이건 대박이었음. 그래서 금요일 날 내려가서 일요일 날 올라오는 조건으로 과외 3개를 얻어냄. 나 가슴 떨림. 계산대로라면 여름에 중고차 하나 뽑을 수 있었음. 그렇게 1월 중순부터 과외를 열심히 했음. 소문 좋게 나서 과외는 3개인데 인원수를 불려감. 그룹 과외로 변질. 나 금요일이 상당히 기다려짐. 어차피 1, 2학년 때는 좀 놀아도 된다고 생각함. 사건은 과외 시작한 지 2주 뒤에 일어났음. 평상시처럼 금요일 오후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경부선 XX행 버스를 탐. 일반과 우등버스가 있는데 난 우등 아니면 안 탐. 아니 못 탐. 나 키 189에 몸무게 100kg임. 키는 위너인데 몸무게는 loser. 앞에 있던 일반 버스는 보내고 우등버스 시간을 기다리던 중 경부선 앞에 던킨도나스가 내 눈에 포착. 지금 생각하니 던킨이 복선이었음. 나도 그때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음. 점심 먹은 지 1시간도 안 됨. 30분 정도를 기다리려니 뭐라도 영양가 있는 짓을 해야겠다고 생각함. 밖에서 블리자드가 시전되고 있었기에 나는 따뜻한 우유와 찹쌀 스틱을 시킴. 아무튼 도넛은 별로 중요치 않았음. 다 먹고 과외할 것을 대기실 의자에서 보고 있었음. 대기실 겁나 추웠음. 나 손이 얼얼해서 교재 보는 거 포기. 고속버스 10분 전 탑승이어서 편의점에서 핀란드 특산품인 자일리톨과 내 몸을 가볍게 만드는 물 한 병을 사고 담배를 한 대 핌. 눈도 오고 바람도 많이 불어서 담배를 후딱 피고 버스에 탐. 버스에 사람이 반 정도 있었음. 나는 출발 시간이 되자 우측 혼자 앉는 자리로 자리를 옮김. 출발한다는 노래가 나옴. 오늘도 저희 금호고속을 이용해주. 그때였음. 마치 우리 연아가 트리플 악셀 뛸 때 빙판을 박차고 올라가는 그 미세하고도 강력한 기운이 내 아랫배를 가르고 지나감. 노랫소리와 함께 버스는 신나게 눈보라를 뚫고 지나가고 있었음. 좀 혼란스러웠음. 나 장이 상당히 안 좋음. 그게 그때 생각남. 난 우유 먹으면 그것은 바로 장에 대한 도전임. 평상시에 우유, 커피, 밀가루 음식 안 먹음. 오죽하면 다이어트 할 때 변비기 있으면 저지방 우유 한번 먹으면 그날은 관장하는 날임. 목적지까지는 지난 2주간을 뒤돌아봤을 때 1시간 40분가량이 소요됨. But 오늘은 소서리스가 블리자드 시전하고 있음. 평상시보다 20분가량 더 걸릴 것 같음. 지금의 장 상태로는 2시간까지는 어떻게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함.
날이 추워서 히터를 빵빵하게 틀어줌. 설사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장이란 놈이 온도에 참 민감한 기관임. 추워도 엑스랄, 따뜻해도 엑스랄임. 난 일단 내 머리 위에 있는 온풍기를 끄고 마인드 컨트롤을 하기로 함. 내가 재수를 실패하고 삼수를 했을 당시의 좌우명이 이 또한 곧 지나가리라 였음. 참 좋은 말임. 힘든 시기에 나에게 위안이 돼준 문구였음. 근데 이건 곧 지나가지 못할 것 같았음. 입술을 깨물기도 하고 발가락에 있는 힘껏 힘을 주기도 하고 두 다리를 모아서 최대한 괄약근에 힘을 모으려고 했음. 나의 뇌를 속이기 위해서 이제 10분 뒤면 도착이군. 어휴, 다 왔네. 흐흐. 하마터면 쌀 뻔했잖아 이거. 흐흐 나 참. 이라는 필살기까지 써봤으나 모두 부질없음. 설사를 40분 정도 참으니 식은땀이 나면서 내 다리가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오들거리기 시작함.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판단. 아저씨 죄송한데요. 제가 소변이 마려워서 그러는데 휴게소 좀 들려주시면 안 돼요? 나 좀 흥분했는지 거의 사자후였음. 버스 안에 있던 사람들 다 나 쳐다봄.
그 일을 보고 차를 탔어야지. 앞에 페트병이 있으니까 뒷좌석에 가서.
소변이 끝은 아닌 것 같은데요? 아저씨 좀 당황함. 버스 안에 있던 사람들 몇몇은 키득거린 걸로 기억. 마음씨가 따뜻한 할머니는 어휴, 어쩐디야. 200만 21번.
휴게소 방금 지나서 다음 휴게소는 30분은 있어야 되는데 좀 참아봐, 학생.
뭔가 마음에 있던 응어리를 뱉어내고 나니 거짓말처럼 내 장은 풋, 애송이. 그렇게 급하면 내가 한 수 물러주지. 라고 말하며 고통이 없어짐. 20분 정도 후에 휴게소에 정차하냐고 아저씨가 다시 물어봄. 나는 시크하게 괜찮아요. 조금만 더 가면 되는데요. 뭘 이라고 말함. 이 발언은 앞으로의 내 인생에서 길이 남을 발언임. 지금 타자치면서도 그때의 내가 경멸스러움. 내가 중학교 2학년 때 술 먹고 저녁에 들어온 아빠의 지갑에서 10만원짜리를 만원짜리인 줄 알고 두 장 훔쳤다가 도난수표로 등록됨. 우리 아빠 그때 은행장임. 내 베프들과 맥도날드 지점장이랑 경찰서에서 아빠의 얼굴을 조우했을 때보다 이때가 더 후회됨. 이때는 내 영혼을 악마에게라도 팔아서라도 내 똥의 반을 가져간다면 영혼을 팔 생각이 있었음. 휴게소가 지나자마자 후회함. 이건 이전과의 고통과는 차원이 달랐음. 다시 아저씨에게 휴게소 있냐고 물어보면 난 미친놈 취급받을 것이 뻔함. 조용하고도 신속하게 나는 내 몸을 가볍게 해주는 물통을 들고 버스 맨 뒷좌석으로 갔음. 다행히 뒷좌석으로부터 세칸까지는 사람이 없었음. 한 3초 고민하다가 다시 내 자리로 돌아옴. 궁금한 사람은 내 몸에 흐르는 류라는 물병 사서 입구를 보셈. 나는 이판사판 따질 것이 없었음. 가방 싸들고 문 앞으로 나갔음. 아저씨, 저 내려야겠습니다. 전용차로에서 갓길로 차를 대주세요.
왜 그러는데?
내 혈색을 봄. 아, 알겠어. 전용차로에서 갓길로 차를 뺄 때까지 아저씨가 이런저런 말을 했음. 어디서 일을 볼 거냐? 고속도로에서 일을 볼 순 없지 않냐? 저기 보이는 수녀원으로 들어가라. 너 어떻게 집에 갈 거냐? 등등등. 난 나에게 어떠한 자극도 허용할 수 없었음. 제가 다 알아서 하겠습니다. 저를 기다리지 마시고요. 그냥 가세요. 앞문 열렸음. 쪽팔리고 자시고 이런 거 없었음. 고속도로 펜스를 넘어서 눈 덮인 하얀 들판으로 좋은 낙에 바지 내리면서 달림. 나 카톨릭 신자임.
아빠 세례명 젤라시오, 내 세례명 베난시오. 엄마가 나 어렸을 때부터 배가 나왔다고 해서 베난시오임. 이때부터 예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의구심을 품은 것 같음. 정말 내가 그동안 낸 봉헌금이 얼마고 부활절날 먹은 계란이 몇 판인데 0.1초만 빨랐어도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음. 아니, 벌어졌으면 안 되는 거였음. 폭풍과도 같은 설사가 나의 팬티와 바지를 적시고 하얀 눈밭을 갈색으로 물들였음. 더 슈이발스러운 건 겁나 쓸데없이 자비로우신 버스기사 아저씨는 날 기다리고 있었음. 내가 보기에 이 아저씨 어렸을 때 말 겁나 안 들었음. 나 분명 가라고 함. 버스 승객들은 내 모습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하는 표정으로 유리창 안에서 수군대고 있었음. 아까 그 할머니 거의 울고 계셨음. 두 손에 얼굴을 묻고 두 눈 뜨곤 못 보겠다는 듯이 나를 더 비참하게 만드는 건 버스기사 아저씨가 버스 안에 있던 신문지 뭉텅이를 문 앞으로 툭 던지고 차문을 닫고 다시 전용차로로 들어가는 버스의 우람한 뒷모습이었음. 나는 일단 눈으로 나의 응꼬를 닦고 내가 아끼던 카고바지와 팬티를 갈아입었음. 3일 동안 이모네 집에서 지내기 때문에 여분의 옷 두 벌 있었음. 한바탕 전쟁을 치르고 난 후 나는 이모네 집에 어떻게 가지? 라는 고민에 빠졌음. 그때 난 분명 울고 있었음. 내가 이렇게까지 이 타지에 내려와서 눈에 똥 뿌리면서까지 돈을 벌어야 하나? 세상은 만만한 게 아니구나. 서울 올라가면 대장 항문외과에 가서 내 항문을 영원히 봉인해버려야겠다. 등등. 암튼 정신을 가다듬고 난 히치하이킹을 하기 시작했음. 고속도로에서 히치하이킹 해본 사람 있음? 그건 불가능함. 좋은 나 크락션만 울리고 절대 차는 서지 않음. 결국 나는 금호고속에 전화함. 근데 웃긴 건 안내원이 나를 알고 있다는 거. 크크크크크크.
천안 IC 쪽에서 내리신 분이시죠? 뒤차 출발했으니 10분 정도 뒤에 차 갈 겁니다. 괜찮으세요?
정확히 10분 뒤 비상 깜빡이 킨 금호고속버스가 왔음. 사람들, 나 타자마자 수군거림.
젊을 때 고생은 사서도 하는 거야. 껄껄껄. 많이 추웠지? 어여 앉아.
기사 아저씨 완전 사랑함 유. 나 또 울었음 유유. 터미널 도착하자마자 빛의 속도로 내려서 이모네 집으로 감. 나 이모 보자마자 또 울었음 유. 이모 완전 깜놀. 무슨 일 있냐고 계속 물어봄. 근데 크크크크크. 나를 다독이다가 이모 시크하게 한마디 함.
너 오다가 똥 밟았니?
아니, 쌌어.